이제 근육, 그 등 근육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고, 어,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승모근의 위쪽, 위쪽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승모근. 이걸 밑에까지 쭉 연결해서도 만들 수 있는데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 수도 있고요. 두 개의 덩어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, 그러니까 거의, 음, 마른 목골이죠. 마른 목골의 형태, 승모근의 형태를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광배근입니다. 광배근이 보시면은 요 근육입니다. 요 근육. 여기 요 근육입니다. 요 근육. 요 광배근을, 네, 요 근육이 광배근육입니다. 요 근육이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광배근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위에 근육이 이렇게 조그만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처리를 하고요. 큰 근육. 팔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잡았는데, 어, 다음에 할 때는 이렇게 삼각근 밑에 이두박근, 삼두박근을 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 근육 광배근에 의해서 이제, 어, 요 뒷부분이, 뒷부분이 이렇게 날개가 여기 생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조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야 되겠죠? 승모근의 모양을. 그래서, 어, 저는 이제 이걸 두 개로 근육을 이렇게 쭉 내려서 만들어서 너무 늘어납니다. 그럴 때는 하나를 더 만들어 줍니다. 여기서. 어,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요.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뭐 원을 가지고 선택하셔도 상관없고요. 상관없습니다. 됐죠? 네, 이렇게, 어, 형태가, 승모근의 형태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되겠죠?
이런 데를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죠. 나중에 어, 합, 그 combine 시켰을 때, 조인, 그, combine 시켰을 때 느낌이 깔끔하게 나옵니다. 그런 데가 쓸데없이 라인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나실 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고리 좀 파이게, 가운데 고리 좀 파이게 하고 싶으시면은 얘를 조금 띄워서, 약간 이렇게 띄워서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거의 형태가 역삼각형, 저기 마름모꼴의 형태입니다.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죠. 이제 측면에서 보면서 이 어깨가 어느 정도 튀어나와야 되는지 이게 중요합니다. 전체 근육도 중요하지만 근육에 의해서 형태가 이렇게 들어오는, 나오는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부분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두 근육을 합쳐서 승모근입니다. 어, 요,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기는 너무 좀 늘어나서 제가 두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시면서 뭐 한 덩어리로 하셔도 상관없고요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, 어, 우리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, 어, 승모근, 네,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, 이 부분의 형태를 맞췄습니다. 이렇게 조금 이렇게 형태가 나오면 좋겠네요. 그리고 조금 이렇게 맞춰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광배근입니다. 요 광배근의 형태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런 데 근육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저는 크게 하나로 잡고 나중에 조그만 것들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광배근을 하나 이제 맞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근육을 더 이렇게 좀 잡아주시면 되겠죠.
좀 튀어나와야 됩니다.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계선을 좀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주시면은, 어, 나중에 작업하실 때 좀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들어가 줘야 될 것 같네요. 그죠? 네, 이런 식으로 근육을 처리를 했습니다. 이제 광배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배근도 그냥 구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쯤에서, 그렇죠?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날개가 요 광배근에 의해서 이 사람의 날개가 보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날개 축지가 이렇게 보입니다.
마찬가지입니다. 좀 여기 색깔이 두 개가 같다라는 거는 같은 색깔로 오브젝트가 생성이 됐다는 뜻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랬을 때는 어, 선택을 해제하게 되면요, 이제는 클릭을 해도 여기 얘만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. 얘만 더블 클릭 눌러도 이렇게 선택을 해도 같이 선택이 됩니다. 다른 건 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어, 여기서 다 <clears throat> 다른 거는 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두 가지가 같이 보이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마스크 씌워지는 게 다른 거랑 이게 다르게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작업이 어렵습니다. 이럴 때는 여기에서 polygroup입니다. Polygroup에 들어가서 auto polygroup을 하시고요. 그러면 색깔이 좌우도 색깔이 달라져 버렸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미러 카피 하시는 겁니다. Geometry에 들어가서 어, 여기 mirror and, mirror and weld, 그러면 왼쪽에 있는 것, 예, 정면으로 봤을 때 이쪽에 있는 게 이쪽으로 카피가 되는 겁니다. 정면에서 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색깔이 다 다르게 나왔죠. 네, 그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 음, 좀 밑에 베이스가 좀 없어서 형태가 좀 헷갈리는데 어, 이거 대충 만들어 놓고 베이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광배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음, 이렇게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광배근을 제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를 해서요. 제가 어, 너무 지겨워지니까 어, 좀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다음 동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